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아직 4회차이긴 한데요. 요새 다른 게임들도 같이 하고 있고 해서 엘든링을 하는 시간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간만에 컨셉을 도중에 좀 변경을 해보았는데요. 악마 컨셉? 악마 같은 컨셉으로 한번 해봤어요. 커마도 좀 지옥에서 온 듯한 그런 이미지로 연출을 해봤고요. 몸도 좀 근육질로 해가지고 피부색을 좀 초록색으로 해서 오크 이미지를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한 오크 느낌이 잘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일단 무기는 모그윈의 성창, 피의군주 모그 잡은 다음에 거대한 룬으로 이제 창으로 교환해서 사용하는 아이템이고요. 방패는 백은 방패나 성수문양 대방패 쓰는데 요 외모 생김새에 성수문양 대방패가 조금 안 어울려서 백은 방패를 쓰고 있습니다. 체력 탈리스만, 대방패 탈리스만, 알렉산더 탈리스만, 진주룡 탈리스만 이렇게 쓰고 있는데 체력 탈리스만 대신 뭐 다른 거 봉투검 탈리스만 이런 것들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. 이거 외에도 다양하게 많으니까 편한 탈리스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무기 성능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그닥인 것 같습니다. 평범한데 공격 모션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딱 평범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. 데미지도 뭐 그렇게 센 것 같지도 않고 그래도 출혈이 달려 있어 가지고 출혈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쓸만하긴 합니다. 다만 제가 이 무기로 선택한 이유는 무기 디자인도 그렇고 무기 스킬 모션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걸 선택하게 됐어요. 피의군주 모그가 니힐 니힐 할 때 쓰는 그 임팩트 느낌이 나서 너무 멋있었습니다. 스킬은 광역 스킬이기도 하고 데미지도 엄청 강력한데 단점이 시전 속도가 엄청나게 오래 걸리고 시전 도중에 여러 방 맞으면은 이게 시전 도중에 풀리기 때문에 효율성이 그닥이에요. 그냥 간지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아직 이 컨셉으로 플레이를 거의 안 해봐가지고 보스 잡는 영상이 없는데 보스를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. 한 대 맞으면 스킬도 풀리고 이래가지고. 여튼 또 다른 컨셉이나 재밌는 영상이 있으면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다들 재밌는 엘든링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